안녕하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오늘은 명절전 중에 특이한 우엉전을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전에 우엉은 껍질을 전부 벗겨주고 두부 반모는 꼭 짜서 준비해 주세요. 먼저 양파, 당근, 대파 잘게 썰어줍니다. 고기 양념은 먼저 후추, 소금, 참기름을 넣고 섞어줍니다. 고기 안에 썰은 양파, 당근 넣어주고 두부 짜놓은 걸 섞어주세요. 대파, 굴소스 두 스푼, 다진 마늘까지 넣어주세요. 계란 하나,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고기 속이 완성되었습니다. 우엉을 삼 등분으로 잘라 찜기에 십 분간 쪄주세요. 찌는 동안 계란물을 풀어주세요. 참기름 한 스푼, 소금 조금 넣고 섞어주세요. 찐 우엉을 빼준 뒤 반으로 자른 후 끝부분을 살짝 남기고 자른 후 펼쳐주세요. 방망이로 우엉을 살살 때려주세요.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스푼, 간장 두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넣고 우엉을 볶아주세요. 양념한 우엉을 꺼내 부침가루로 뿌려주세요. 고기 속을 우엉 위에 올려 모양을 잡아주세요. 부침가루를 뿌려주면 재료 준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우엉전을 계란물에 묻혀주고 팬에 올려주세요. 우엉전 위에 쑥갓, 홍고추를 올려주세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맛있는 우엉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우엉이 아주 아삭하면서 부드러운 고기 속 때문에 우엉전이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